테마 오십은 영기준 예산입니다. 두 번째 이제 합리 모형이죠. 첫 번째 합리 모형은 기존 사업은 인정해줘요. 기득권 인정해주고 주로 신규 사업만 분석을 했던 피피비에스야. 돈이 많았기 때문에. 근데 지금 오일 쇼크가 터졌죠. 더 이상 돈이 늘지 않아요. 그러니까 신규 사업이 아니라 기존 사업을 평가해 보는 거야. 근데 이건 대통령이 평가하는 게 아니고 그 당의 부서가 스스로 먼저 평가해 보는 거야. 평가한 다음에 순서 매긴 다음에 돈을 배정했죠. 또 돈이 많을 때는 사업만 평가하면 돼요. 사업만 만들면 된단 말이에요. 돈만 붙이면 되니까. 근데 돈이 제약이 돼 있기 때문에 이제 사업뿐만 아니라 금액도 평가해 봐야 돼요. 어떤 사업에 작년에는 백을 쓰는 게 참 좋았는데 오늘 올해 다시 평가해 보니까 백보다는 육십밖에 안 되는 것 같아. 또 평가해 보니까 한 이백 정도는 가야 되는 것 같아. 이러면서 금액을 줄일 수도 있고 늘릴 수도 있다는 겁니다. 돈이 많다면 오늘 제일 좋은 사업만 찾으면 되지만 돈이 제약되어 있기 때문에 그 금액 범위 내에서 좋은 걸 찾아봐야 돼요. 그래서 첫 번째 피피비에스와 많이 비교되는데 피피비에스가 주로 신규 사업에 대한 분석이라면 얘는 신규 사업이 아니라 기존 사업의 평가, 그리고 사업에 대한 평가뿐만 아니라 금액까지도 재평가할 겁니다. 그래서 쓸데없는 건 줄여가겠다는 거야. 점증주의 극복이고요. 피피비에스가 한 번 만들고 끝나는 거라면 얘는 매번 반복하잖아, 지금 모든 사업을. 그래서 경제합리성을 제도화시켰다고 그래요. 알렌식이 말합니다. 그래서 누가 제일 합리적이냐 말했을 때 알렌식은 영기준이 가장 합리적이라고 그래요. 분명히 합리 모형이 맞아요. 합리 모형이라는 거는 대안이 나와야 돼. 여러 대안 중에 이 대안이 제일 낫다는 거예요. 반면 점증 모형은 대안이 안 나오고 이미 정책은 있는 거야. 있는 정책에 돈을 붙였다면 점증이고요. 얘는 여러 대안 중에 제일 좋다는 걸 증명한 다음에 수량화시키는 게 합리 모형이란 말이야. 근데 이걸 누가 했다는 거야? 윗사람이 분석을 한 게 아니라 실행자들이 평가를 했던 거죠. 참여적이다 보니까 상향적이고 미시적이고 부서 시각이에요. 또 돈의 제약이 있다 보니까 사업뿐만 아니라 금액까지 강조돼요. 금액이 더 중요해요. 이러니까 돈이 많았던 계획은 사업만 결정했을 때 돈을 붙일 수 있었다면 얘는 돈이 제약돼 있기 때문에 사업뿐만 아니라 금액까지도 평가했던 겁니다. 근데 실패합니다. 아니, 미국이 돈이 일 년에 예산이 이천조인데 이걸 어떻게 매년 매년 평가합니까? 너무 어려웠겠죠? 처음에는 부서가 참여하고 그러니까 좋아했는데 막상 해보니까 너무너무 피곤합니다. 카터가 도입했지만 레이건이 바로 포기하고 그 다음에 정치관리형으로 바뀌어요. 돈을 먼저 정해버리고 그 범위 내에서 사업을 만드는 정치관리형으로 바뀔 겁니다. 자, 어쨌든 평가를 하려면 평가 단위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평가 단위가 바로 의사결정 단위인데 피피비에스가 사업만 분석을 했다면은 얘는 조직 단위로도 평가받을 수 있어요. 사업 단위로 평가받는 것보다는 조직 단위로 평가받았을 때 그 조직은 재량이 더 많아요. 왜? 사업 단위는요, 그 사업을 해야 돼요. 근데 조직 단위로 평가받는다면 조직은 그 범위 내에서 자기가 원하는 걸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따 보겠지만 그래서 피피비에스보다 훨씬 더 재량이 있었던 거예요. 왜? 사업 단위뿐만 아니라 조직 단위까지 평가받았기 때문에 좀 더 융통성 있게 사업을 할 수 있었죠. 그 다음에 평가 단위고요. 그냥 평가할 게 있어야 되겠죠. 첫 번째가 사업 대안 패키지야. A 대안, B 대안, C 대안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미 하고 있었던 것들이에요. 그 다음에 이 A 대안을 줄일지 유지할지 늘릴지 이게 바로 증액 대안이야. 사업 대안이 A 대안, B 대안, C 대안 이런 대안이라면은 어, 증액 대안은 A도 에이원은 줄인다, 최저다. 에이투는 현행이다, 에이쓰리는 증액이다. 이게 증액 대안 패키지야. 그리고 우선순위는 사업 대안에 매기는 게 아니라 금액 대안에 매겨요. 그것도 상향적으로 과가 먼저 매기고 국이 매기고 실이 매기고 구가, 아, 부가 매기는 단계로 올라가는 단계. 이러니까 위에서 만들어가는 하향식이 아니라 상향식으로 올라갑니다. 모든 참여자가 아, 관리자가 과장부터 국장, 실장 전부 다 참여하면서 올라가는 방식이에요, 이게. 그래서 다시 의사결정 단위가 평가 단위라면은 의사결정 패키지는 이 평가 단위 안에 사업 대안들이 존재할 거고 이 사업 대안 안에는 다시 금액 대안이 있을 거예요. 요 금액 대안에 우선순위 매겨요. 우선순위. 그리고 내가 받은 범위 내에서 우선순위별로 먼저 하다가 끊어진 선이 올해 예산 수준입니다. 여기까지요. 자, 목적 가보세요. 특징. 제한된 자원이야. 돈이 더 없으니까 제한된 범위 내에서 효율적인 대안을 찾아봐야 돼요. 장기 플랜이 아니라 우선순위를 정하다 보니까 의사결정 지향이라고 그래요. 피피비에스가 계획만 했다면은 나는 이거 할래, 이거 할래, 얼마 쓸래 선택을 하다 보니까 의사결정 지향이라고 그러고요. 분명히 여러 대안 중에 좋은 대안을 찾으니까 합리 모형은 맞지만 이것을 어떻게 했다는 거야? 위에서 만들어 내린 게 아니라 집행자들이, 실무자들이 스스로 하다 보니까 분권화돼 있다, 상향적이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조직 단위까지 평가 단위가 될 수 있다는 것은 훨씬 더 재량이 있다는 거예요. 왜? 사업 단위로 했을 때는 그 사업을 해야 되겠지만 조직 단위로 평가받는다면 조직은 그 범위 내에서 여러 사업을 재량껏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왜 폐쇄적이라고? 일 년짜리 시각이고 그리고 부서별 시각이야. 이 우선순위가 부서별로 매겨져요. 그래서 어떤 부서에서는 제일 좋은 대안일지 모르겠지만 국가 전체 입장에서 본다면 아닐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치? 그래서 얘가 주관적이라는 거야. 이 주관적이라는 게 심리가 들어온다 이런 의미가 아니라 부서별 입장을 인정해 주다 보니까 국가 전체의 시각에서는 걔가 일 순위가 가장 좋은 대안이 아닐 수도 있는데 부서 입장에서는 걔가 제일 좋은 대안일 수 있겠죠. 그래서 우선순위가 안타깝게도 국가 전체 시각에서 순위가 매겨지는 게 아니라 부처별로 매겨지다 보니까 오히려 예산이 늘어버려요. 이게 문제였습니다. 실패합니다. 이것도. 자, 피피비에스와 많이 비교될 건데 피피비에스가 신규 사업의 평가, 아, 분석이라면은 얘는 기존 사업의 재평가다. 역시 합리 모형이니까 자원 배분의 합리성 강화 맞고요. 그치? 얘는 기득권 인정하지 않습니다. 모든 걸 매년 다시 평가할 거예요. 피피비에스는 기존 사업은 인정해줘요. 인정해주고 신규 사업만 만들다 보니까 기존 사업은 인정, 점증, 신규 사업의 합리, 점증과 합리의 혼합이라고 그러지만 얘는 그런 거 인정하지 않고 매년 다시 할 거예요. 예산의 점증 증대 방지가 맞고 매년 바뀔 수 있으니까 경직성을 타파했고요. 그다음에 어, 상향적으로 올라오다 보니까 참여다 분권적이라고 그래요. 근데 이천조나 되는 예산을 매년 평가한다는 건 시간과 비용이 너무 많이 들어가겠죠. 그리고 단기 시각이다 보니까 장기 계획 기능이 위축될 거고요. 이거 말고도 일 년 단위로 평가 안 되는 것들이 있어. 어, 연구개발이라든지 또 평가할 필요가 없는 것들, 인건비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은 뭐 얘가 쓸데 없겠지. 또 경제 합리성 강조하다 보니까 정치적이다, 심리적이라 그러는 거고요. 이걸 간과했다는 거고요. 그지? 왜? 합리 모형이니까. 근데 안타깝게 우선순위 설정할 때 부처주의 시각이다 보니까 여기서 말하는 주관성은 심리적 주관성 이런 의미가 아니라 부처 시각일 뿐이라는 소리예요. 그치? 그리고 과가 올라오고 과가 모은 다음에 국이 가고 국이 모인 다음에 실로 갈 건데 어, 과 내에서는 얘가 일 순위였겠지만 결국 올라가면 과끼리 부닥치잖아요. 그때는 작은 조직은 힘이 약하다 보니까 밀릴 수밖에 없어요. 뭐 간단하게 우리 여러, 여러, 여러 개의 과가 있어. 어떤 과는 백만 원 써. 어떤 과는 칠십만 원 써. 어떤 과는 오십 쓰고 어떤 과는 이십밖에 못 쓰고 있단 말이에요, 지금. 근데 갑자기 일률적으로 십만 원 절감이야. 그러면 A과는 백에서 구십이 되었죠. 근데 마지막 과는 이십 쓰다가 십밖에 안 됐죠. 절반이 날아간 거야. 이렇게 이렇게 힘에서 밀리다 보니까 소규모 조직이 희생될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이런 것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비교되는 게 계획과 영규준이 많이 비교되는데 얘는 만드는 데만 초점을 뒀어요. 보다시피 계획 수립이나 목표 설정에만 초점을 두었지 달성했는 데는 관심이 없어요. 달성하는 게 관리인데 얘는 계획만 짰지 관리에는 별 관심이 없었던 거예요. 또 누가 만들었다? 최고 책임자가.
얘는 보다시피 분야별 관리자가 평가를 했죠. 하향적이다, 상향적이다. 오 년 이상의 장기 플랜이었고 얘는 일 년짜리 평가 계획이었고요. 국가 전체 시각이다 보니까 개방이었고 얘는 어, 부서별 시각이다 보니까 폐쇄야. 얘는 신규 사업의 분석이었고 주로 기존 사업의 평가였고요. 최고 관리자가 만들어 내렸으니까 최고 관리층의 관리 도구가 되는 거고 얘는 일선 관리자, 과, 국, 실로 올라가는 모든 참여자가 참여했던 겁니다. 영기준. 예, 서로 비교 많이 될 거니까 봐보시고요. 여기까지가 이제 합리 모형인데 이 영기준도 실패합니다. 왜 실패했냐? 우선순위를 매겼을 때 부처별 시각이다 보니까 사회가 좋아할 거를 저 밑에 놔두고 지가 좋아할 걸 위로 올리다 보니까 결국은 예산이 늘었어요. 이거를 방지하려고 그 다음에 누가 등장한다? 총액을 먼저 제약해버려. 부서별로 상한선이 먼저 정해져 버려. 더 이상 늘릴 수 없죠. 그 범위 내에서 네가 사업을 만들어 보라는 거야. 대신에 성과 갖고 와야 돼요. 이게 정치관리형의 시작이야. 레이건 때. 근데 정치관리형은 성과를 갖고 오라고 했으면 평가를 해야 될 거 아니야. 이런 평가 기법이 없었던 거야. 그게 언제 들어온다? 구십 년대 신성과주로 들어올 거예요. 그래서 정치관리형은 거의 시험이 안 나오니까 제가 심화로 빼버리고요. 그 다음에 신성과주로 넘어 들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